이어서 진주에서 전해드립니다. 10년 전 문을 닫은 진주의료원을 대신할 경남의료원 진주병원 건립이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기획재정부의 사업 적정성 검토를 승인받았기 때문인데요. 전국 최하위 수준인 경남의 공공의료 서비스가 나아질지 주목됩니다. 이형관 기자입니다.
지난해 연말 척추뼈의 금이 가 민간 병원에서 입원 치료를 받고 퇴원한 78살 서해석 씨. 아직 성치 않은 몸보다 걱정인 건 앞으로의 생계입니다. 정부로부터 생계비를 지원받고 있지만 병원비 부담으로 사정이 넉넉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도에서 부담하지. 진주 의료 자체에서 부담 또 한다 아닙니까? 니 또 왔나 <laughs> 할 정도로 친하게 지내고 서로 아픈 데 만져주고 그랬는데 이런 데에서는 일반 병원에서는 그런 정이 없습니다.
10년 전 폐업한 진주의료원을 대신할 경남 서부권 공공병원인 경남의료원 진주병원이 2027년 문을 열게 됩니다. 사업비 1,578억 원이 투입되는 진주병원은 진주항공 국가산업단지 4만 제곱미터 터에 300병상 규모로 지어집니다. 내과와 외과, 산부인과, 소아, 청소년과 등 19개 진료 과목과 의사와 간호사, 의료기사 등 의료인력 360여 명을 갖춥니다.
기획재정부로부터 사업계획 적정성 검토 결과를 통보를 받았습니다. 진주병원 건립을 위한 탄력을 받게 되었고요. 2025년 이제 하반기에 착공을 해서 2027년에.
2020년 경남의 공공병상 한 개당 인구수는 11,000여 명으로 전국 최하위 수준입니다. 코로나19 대유행 당시 1시간 넘게 걸리는 마산의료원이나 양산 부산대 병원에 가서 치료를 받았던 경남 서부권 주민들에겐 반가운 소식입니다.
박차를 가하겠다. 이렇게 하는 그에 대해서 상당히 환영합니다. 진짜 환자의 생명과 안전을 제일 먼저 생각하는 그런 병원이 됐으면 좋겠다.
경상남도는 이달부터 경남의료원 진주병원 건립을 위한 용역 작업에 들어간 뒤 오는 10월 건축 설계에 나설 계획이라고 말했습니다. KBS 뉴스 이형관입니다.
진주시가 하대동에 있는 장안약국을 올해 공공심야약국으로 운영합니다. 공공심야약국은 1년 동안 쉬는 날 없이 일반 약국들이 문을 닫는 밤 9시부터 11시 사이에도 약을 살 수 있습니다. 진주시는 시민들이 늦은 시각에도 약을 살 수 있도록 지난해부터 공공심야약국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지난 1일 산청에서 실종된 80대 치매 환자가 드론과 수색견에 발견돼 24시간 만에 구조됐습니다. 경남경찰청은 그제 오전 11시 반쯤 산청군 산청읍의 한 다리 밑 덤불 속에서 80대 남성 A씨를 구조해 병원으로 옮겼고 생명에는 지장이 없다고 말했습니다. 경찰은 드론으로 덤불 속에서 사람 형체를 포착하고 수색견을 현장에 보내 A씨를 확인했다고 밝혔습니다. 거창군이 청년들에게 지급하는 결혼 축하금 신청을 올 연말까지 받습니다. 결혼 축하금은 19살 이상 45살 이하 신혼부부에게 600만 원을 지급합니다. 거창군은 또 오는 20일까지 디딤돌 통장을 신청받아 35살 이상 45살 이하 청년이 자부담 20만 원을 내면 20만 원을 지원해 2년 동안 1,000만 원의 목돈을 만들어줍니다. 지금까지 진주에서 전해드렸습니다.